안녕하세요. 먹방하는 방사선사 탱슈예요. 오랜만이죠? <laughs> 원래 자주 보는 것보다 오랜만에 보면 더 반갑습니다. <laughs> 저번에 예고했던 인플루엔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의용공시 팔 독감이라고 하는데, 요즘에 시국이 그렇잖아요. 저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위험한 상황이죠. 사회적 문제이기도 한데, 음, 그래서 독감이라는 주제도 그렇게 선정했어요. 확실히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리라 믿습니다. 우리나라 의료 수준이 높습니다. 그리고 우리 뭐야, 의료진들을 믿습니다. 그래서 믿는데, 이 코로나 사태가 끝나고 나서도 독감 위험해요. 인플루엔자 독감은 A형 또는 B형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의한 전염성이 높은 급성 호흡기 질환이다. 음, 인플루엔자는 표면 항원인 H와 N 유전자 변이를 통해서 매년 유행을 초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A형, B형이 있는데 본인들이 바이러스를 또 계속 변이를 시켜가지고 매년 유행을 시킨대요. 그래가지고 음, 독감 주사를 맞잖아요. 독감 주사는 뭐 삼 가, 사 가가 있는데 구월 말에서 십일월 중순쯤에 맞고, 삼 가는 만 원, 사 가는 이에서 사만 원 정도 하는데, 이게 뭐냐, 삼 가는 A형 바이러스 이 종, B형 바이러스 일 종에 대한 면역 키우는 거거든요. 예방접종이라는 게 조금 양, 그거를 넣어가지고 바이러스 살짝 넣어가지고 이게 면역력을 높이는 그런 작용인데, 이제 사 가 같은 경우는 A형 바이러스 이 종, B형 바이러스 이 종인데 선택 일 종. 이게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음, 다음 해 유행할 인플루엔자를 예측해서 예방접종을 실시한다고 해요. 전 세계적으로. 인플루엔자와 관련된 사망 주요 원인 호흡기 합병증으로 주로 폐렴, 그 폐렴을 통해서 이제 마지막에 이룰 수 있는 게 패혈증이라는 건데, sepsis라고 해요. Sepsis. 이거 거의 마지막에 치명적인 그런 건데, 음, 그 네이버 검색 사전에서는 이렇게 나와요. 조직이나 기관에 상처가 생겼을 때 감염이 일어나 이에 대한 면역 반응이 온몸에서 생명을 위협할 수준으로 강하게 나타나는 증상. 음, 예. 염증성 면역 반응. 음, 염증이 많아서 몸, 온몸에, 온몸에 저기 면역 반응이 일어나서 이제 없는 거예요. 저항력이 없, 없어지는 거야. 예를 들면 룰로 치자면 삼억적이 나가고 장로랑 바론이 먹힌 거예요. 그러면은 못 막아요. 어쩔 수 없는 거, 못 막는 거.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패혈증이라는 게 있다. Sepsis. 음, 이렇게 있습니다. 치료로는 일 번 항바이러스제, 뭐 우리가 알고 있는 타미플루나 리넨자 같은 그것을 투여한다든지, 그러니까 바이러스에 직접적으로 대응하는 약물을 넣는다든지, 아니면은 그거에 대한 이 번 항생제 요법, 음, 이 차 세균, 폐, 세균 폐렴 같은 급성 세균 합병증이 의심되거나 확인되었을 때 항생제 치료를 하게 된다. 그러니까 세균이 몸속 폐렴이나 뭐 다른 것에 갔을, 침투했을 때 항생제 요법을 사용하고요. 삼 번, 이게 제일 대중적인데 대증요법. 단순 인플루엔자 환자에게는 소염 진통제, 아세트아미노펜을 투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게 삼 번을 제일 많이 했었거든요. 저 옛날에 군인 있을 때도 솔직히 의무병이 되면은 모든 일을 다 해요. 의무 일을, 뭐 간호사 일도 하고 임상병 일도 하고 방사선사 일도 그냥 다 해요. 작은 제가 의, 의무대에 있었거든요. 다 하는데 그때도 약을 지어주면은 그냥 두통이, 두통이나 콧물, 가래 이렇게 선택적으로 해서 약 두세 가지만 줍니다. 배아제, 그 소화제랑 해가지고 두, 뭐야, 진통제, 뭐 콧물을 줄여주는 약, 슈페린 이런 거, 그리고 뭐 가래 줄여주는 약, 그리고 그 약이 좀 세니까 소화제까지 해서 세 개를 줘서 줘요. 음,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폐 쪽으로 의학용어 몇 개 더 말씀드리자면은 호흡곤란, 호흡곤란, dyspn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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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yspnea라고 하고, 그거가 잘 안 됐을 때 호흡 보조기구로 ambu라고 해요. Ambu. Ambu 짠다고 해요. Ambu 옆에서 툭, 툭 이렇게 짜줘요. 이게 봐가면서 이렇게 ambu라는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아이씨유 같은 데 가면은 인공호흡기, ventilator 있어요. Ventilator. 보통 T-tube나 거의 T-tube에다 달죠. 여기다 해서 이런 게 있어요. 이게 ventilator. 이거 빠지면 숨 못 쉬니까 portable 찍을 때 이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기흉, pneumothorax, 어, 폐에 바람이 차서 폐에 뭐 허파에 바람 들어갔냐? 막 이런, 이런 말 있잖아요. 기흉, 이것도 질환 중에 하나고, 폐렴은 pneumonia, 어, 독감으로 인해서 번졌다, 폐렴으로 번졌다, pneumonia, 폐렴, 폐렴이 있다, pneumonia. 그리고 피가 섞여 있는 거는 hemothorax, 음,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그래서 기흉은 pneumothorax, 뭐야, 혈흉은 hemothorax, 피가 찼다, hemothorax. 음. 그리고 결핵이 있다, TB. 음. 티비, 티비는 그, 그, N 구십오 마스크 껴야 돼요. 검사자가. 그리고 환자분은 그 dental 마스크 써가지고 이것도 이제 호흡기 전염이기 때문에 신경 써줘야 되는 겁니다. 폐결핵, 폐결핵. 음. 이렇게가 팔 화였고, 그럼 여기까지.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코로나 십구 하, 빨리 돼가지고 경기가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